투자 문화 확산에 변액보험 초회보험료가 급증하면서 연내 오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초회보험료는 보험 가입 후 처음 납입하는 보험료로 성장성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생명보험협회에 따르면 지난 팔월 변액보험 초회보험료는 삼조 육천이백십칠억 원으로 전년 동월보다 백팔 점 팔삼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보험사별로 보면 흥국생명이 칠백이 점 영이 퍼센트로 가장 큰 증가폭을 나타냈습니다. 케이디비생명은 십억 원에서 사십이억 원으로 삼백육 점 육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디지비생명, 미래에셋생명, 하나생명, 교보생명도 증가폭이 두 배를 넘어섰습니다. 증시가 활황세를 보이면서 주식과 연관이 있는 변액보험에 대한 관심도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물론 이제 박스권에서 계속 있긴 하지만 어찌 됐든 증시가 어느 정도 과거 대비해서 굉장히 호조세로 돌아섰고, 그리고 개인들이 이제 그런 것들에 뭐, 뭐 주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변액보험 쪽에 대한 관심의 증가 이런 걸로 많이 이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음. 음. 음.
유례없는 제로금리 시대가 장기화하고 있다는 점도 매출 상승 요인으로 꼽힙니다. 지난해부터 삼조 원을 넘어선 변액보험이 올해는 달마다 약 오천억 원의 증가세를 보이는 중입니다. 뉴스토마토 권유승입니다.